야, 이렇게 힘든 상황일수록 더 힘을 내주는 젊은이들이 있기에 우리도 더 힘이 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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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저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고합니다. 지금 경호처장마저 사표를 내고 배신자 최상목이가 사표 수리를 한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. 특히 경호처장뿐만 아니라 경호차장에 대해서 세 번째 소환 통보를 경찰이 했다고 합니다. 그 말인즉슨 경호차장에 대한 체포영장 발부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라는 겁니다. 결국 윤석열 대통령을 경호할 수 있는 사람들은 우리밖에 없는 것입니다. 오늘 이곳에 나와 계신 십만 애국 동지 여러분, 이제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에게서 친필 편지가 오면 명예 경호원으로서 관저로 들어갑시다. 저 공수처, 경찰, 특공대, 기동대, 장갑차, 물대포, 헬기 우리가 다 막아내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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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음 연사 준비해주세요. 오늘 하루